새해를 준비하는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케이크를 주문했습니다. 이번 연도 목표를 세워보도록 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율린이 여러분. 제가 오늘은 새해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해요. 제가 바로 어저께 실기시험이 끝났는데 어저께 실기시험 준비하려다 보니까 좀 일찍 일어나고 피곤해서 오늘은 늦잠을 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실기시험 끝나고 어, 다이어트를 했었으니까 먹고 싶었던 걸 조금 먹고 그리고 새해를 준비하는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보러 가실까요? 고고! 잘 먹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이제 내일이면은 벌써 중학교 삼 학년이에요. 그래서 그동안 실기고사 준비하느라고 공부를 많이 못해서 오늘은 삼 학년, 중학교 삼 학년 공부를 미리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공부를 시작해볼게요. 짠! 지금 이렇게 이따가 저녁에 먹으려고 배스킨라빈스에서 케이크를 주문했습니다. 지금은 제가 실기시험 끝나고 제가 사고 싶었던 베드 트레이를 샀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서 이제 보고 싶었던 드라마를 보면서 아이스크림을 먹으려고 합니다. 이 아이스크림은 어, 스키니 피그 흑임자 맛 아이스크림인데 제가 흑임자를 진짜 좋아해요. 약간 할매 입맛이어서 이거 다 먹어서 다 먹어도 삼백삼십 칼로리인데 이거를 한 반 정도만 먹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드라마를 보면서 아이스크림을 먹어볼게요.
지금은, 어, 제가 이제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 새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번 연도 목표를 세워보도록 할 거예요. 제가 아이패드에 다이어리가 있어요. 일단 이십, 이천이십일 년도 목표 이렇게 적어볼게요. 이렇게 써줬습니다. 어, 일단은 첫 번째 목표, 유튜브에 대한 목표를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여러분들 덕분에 이제 백 명만 더 넘으면은 거의 칠천 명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일 년 동안 이천이십일 년 구독자 목표는, 어, 좀 크게 잡아서 이만 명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명 될 수 있을까요? 목표는 원래 크게 잡는 거니까 이만 명으로 한번 해볼게요. 어, 그리고 이제 제가 벌써 열여섯 살 중삼이에요. 그래서 올해 예고 시험을 보는데 예고 시험 합격을 목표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트하기, 다이어트하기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목표를 다 세워봤습니다. 이렇게 몇 가지를 더 세워놨어요. 어, 제가 그동안 읽고 싶었던 책을 많이 못 읽고 있었어요. 이게 날씨가 좋으면 찾아가겠어요 라는 책인데 이게 원래 드라마가 있어요. 근데 제가 드라마를 너무 재밌게 봐서 이렇게 책도 한번 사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한 반 정도? 반 좀 넘게 읽었는데 이거를 마저 읽어보려고 해요.
얼른 불자.
하나, 둘, 셋.
둘, 셋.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